능소화가 피기 시작하는 여름입니다. 이맘때부터 시작해서 꽃을 오랫동안 보여주는 능소화인데요. 넝쿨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울타리나 지지할 수 있는 곳에 심어주면 아주 멋지게 꽃을 볼 수 있는 여름꽃입니다. 나팔 모양의 아주 진한 주황색 꽃이 다발로 모여서 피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 벨가뭇도 아주 예쁜 여름꽃이죠. 허브 종류이지만 꽃이 참 아름다운 벨가뭇입니다. 한 해를 묵더니 크기도 엄청나게 커지고 키도 훨씬 커지고 잘 자랐습니다. 키가 크지만 쓰러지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델피니움은 한번 핀 꽃대를 잘라준 후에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래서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 여름만 잘 넘기면 월동은 잘할 수 있는 꽃이라 매년 볼 수 있는 꽃입니다. 화단에 심어놓은 달리아도 꽃이 피었네요. 여기는 아주 진한 자주색으로 피었습니다. 거의 검붉은 자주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같은 꽃인데도 심어져 있는 곳에 따라서 조금씩 꽃 색깔이 다릅니다. 여기는 아주 진하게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달리아가 추위에 약해서 구근을 보관을 해야 하지만 꽃이 참 많이 피고 특히 여름에 비도 오고 아주 더울 때 꽃이 잘 피어주어서 아주 좋고 또 가을까지 꽃이 오래 핍니다. 그래서 정원에서 아주 보기 좋은 꽃이라 겨울 보관만 잘 해주면 예쁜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아주 기특한 꽃입니다. 봉우리도 아주 많이 올라와서 꽃도 많이 피고 꽃 자체도 아주 예쁩니다. 이른 봄에 삽목을 해서 또 정원 곳곳에 심었기 때문에 올해는 달리아 꽃을 여러 곳에서 풍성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화단에도 예쁘게 피고 있고요.
화분에서는 먼저 피었던 꽃은 시들어서 이렇게 잘라주었고, 시든 꽃을 잘라주면 그 다음 올라오는 봉우리들이 빨리빨리 꽃이 피기 때문에 달리아 꽃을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좀 전에 보았던 꽃보다는 좀 밝은 그런 색으로 피었습니다. 같은 꽃인데 이렇게 장소에 따라서 조금씩 색깔이 다르게 나타나네요. 봉우리가 아주 많이 올라옵니다. 이쪽에도 피려고 하는 봉우리가 아주 예쁩니다. 먼저 피었던 아마릴리스는 마지막 꽃이 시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대를 잘라주고 이제 올라오는 잎들이 땅속에 있는 구근을 키우게 해서 또 내년에 여름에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아마릴리스는 꽃이 다 시들고 나면 잎이 자라는데 잎이 자라서 풍성해진 모습도 보기가 좋습니다. 요 아마릴리스나 달리아나 옆에 있는 글라디올러스는 아직 꽃이 피지 않았는데 아래쪽은 다 깎은 잔디로 덮어주었습니다. 일종의 멀칭을 해준 건데요. 물을 줄 때 흙이 튀지도 않고 물이 증발하는 것도 막아주고 또 풀도 나지 않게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덮어주었는데 보기가 좋습니다. 이쪽 화분 받침대에는 월동은 하지 못하지만 여름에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꽃들이 있는데요. 란타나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란타나는 비록 노지 월동은 하지 못하지만 여름 더위와 또 장마 때도 너무 꽃이 잘 피어 있기 때문에 보관을 해서 이렇게 정원에서 보면 여름 이후에 꽃을 아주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란타나는 항상 겨울에 실내에 보관을 했다가 이렇게 정원에 내어놓는데요. 꽃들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꽃이 피고 꽃이 색이 변해서 칠변화라고도 하는 그런 꽃인데 향도 있어서 아주 보기 좋고 향도 좋은 꽃입니다. 지금 꽃들이 예쁘게 피기 시작했고요. 란타나는 꽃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분홍색이 더 많이 보이는 그런 란타나인데 요거는 제가 몇 년 전에 씨를 파종해서 심었는데 싸게 잘 나오고 작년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겨울에 실내 보관했다가 정원에 다시 내어놓았는데요. 꽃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하와이 무궁화도 매년 겨울에 실내 보관했다가 정원에서 꽃을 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무궁화를 닮은 꽃이 예쁘게 핍니다. 봉오리이고 이거는 조금 시들어서 좀 이런 모습인데 꽃이 활짝 피면 아주 예쁩니다. 이 꽃도 여름에 아주 보기 좋은 꽃입니다. 이런 여름꽃들은 여름 더위에 강하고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비가 올 때 더 예쁘게 피어 있고 대신에 이제 비가 오지 않으면 물은 좀 자주 챙겨 주어야 하는 꽃입니다. 여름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4월달쯤 심었던 바비아나인데요. 작은 구근이었는데 이렇게 푸른색 꽃이 예쁘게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바비아나도 구근이 노지 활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꽃을 본 후에 겨울에는 실내에 보관했다가 심어야 되는 꽃인데 꽃이 아주 귀엽고 예뻐서 올 봄에 한번 심어보았습니다. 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 작은 꽃은 아주 앙증맞게 귀엽게 피고 있는데요. 화분에서도 많이 키우고 있는 철원 돌창포입니다. 자그마하게 자라고 꽃도 이렇게 작고 귀엽게 피는 꽃이라 그렇게 화분에서 많이 키우는데요. 저는 정원에 심어 놓았습니다. 월동을 잘하기 때문에 겨울에 월동을 하고 이렇게 올라왔고 또 작년보다는 포기가 커졌습니다. 아주 빨리 자라지는 않아서 포기가 금방금방 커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조금씩 매년 커지고 있습니다. 꽃도 때도 작년보다 많이 올라와서 이런 모습으로 피어 있습니다. 화사하게 피었던 주황색 나리들이 거의 다 시들었고 이제 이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곧 백합이 뒤이어 필 텐데요. 백합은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아주 길게 자라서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요. 분홍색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 꽃은 화원에서 흰 나리 백합이라고 꽃 이름이 붙어있는 구근을 사서 심어서 첫 해에는 하얀색 꽃을 보았는데 그 이후에는 이렇게 분홍색 꽃이 피어서 신기해하면서 보고 있는 꽃입니다. 하얀색도 예뻤지만 이렇게 분홍색으로 물이 든 모습도 아주 예쁩니다. 꽃이 크고 봉우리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이것도 다 피면 아주 멋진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월동을 잘하기 때문에 잘 올라오고 올라올 때마다 키가 커지네요. 작년보다 키가 훨씬 커지고 꽃봉오리도 많아졌습니다.
여름에 한창인 톱풀들이 여러 가지 색이 피어서 하늘하늘하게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이렇게 분홍색도 있고 흰색이 많이 보이는 그런 톱풀이죠. 흰색도 있고 진한 분홍색으로 피는 톱풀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톱풀은 키가 커지기 때문에 조금 심는 장소를 잘 선정해서 심어야 되는 꽃이지만 여름에 아주 예쁜 꽃입니다. 봄에 알리움들이 예쁘게 피었던 꽃밭인데 알리움이 봄에 피고 휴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꽃밭이 비어서 그 이후에 매년 이렇게 한련화를 심어서 보고 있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노란색 한련화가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한련화는 한 포기만 심어도 포기가 아주 커지기 때문에 이 공간을 다 덮고 가을까지 오랫동안 꽃이 예쁘게 피어서 이렇게 매년 심어주고 있습니다. 예쁘게 한련화들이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 피었던 꽃들이 휴면에 들어가서 꽃밭이 빌 경우에 이렇게 그 뒤 이어서 필 수 있는 꽃들을 가을까지 볼 수 있는 꽃들을 심어 놓으면 꽃밭이 비지 않고 봄부터 가을까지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꽃들을 잘 선정해서 심으면 좋습니다. 저는 한련화를 그렇게 심고 있습니다. 정원에 대부분 노지 월동이 되는 꽃들을 심곤 있지만 또 그런 꽃들만으로는 정원을 계속 꽃을 예쁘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노지 월동은 하지 못해도 또 오랫동안 꽃이 피는 그런 꽃들을 좀 심어서 같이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본 한련화가 그런 꽃이고, 그리고 색이 정말 예쁜 이 꽃도 월동은 하지 못하지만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이 오랫동안 피는 옥시페탈럼입니다. 그래서 겨울 동안 실내에 보관을 했다가 정원에 이렇게 심어서 보고 있는데요. 꽃 색깔이 참 예쁜 꽃이어서 보관을 해야 하긴 하지만 이렇게 심어서 보고 있습니다. 옥시페탈럼도 아주 꽃이 많이 피고 오래 피고 예쁜 꽃입니다.
이 물망초는 봄에 모종을 심었는데 이제 꽃이 예쁘게 피고 있네요. 이거는 노지 월동이 가능한 꽃이고 또 작은 꽃이 오랫동안 피는 꽃인데 그 옆에 있는 보라색의 아게라텀은 꽃이 오랫동안 피지만 이것도 노지 월동을 하지 못해서 가을까지만 보는 꽃이지만 오랫동안 피고 또 포기가 상당히 커지면서 꽃밭을 예쁘게 해주는 꽃이라 이것도 월동을 하지 못하는 꽃이지만 심고 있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아게라텀은 이렇게 보라색이 있고 이렇게 흰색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심어 놓았는데요. 여름 이후에 가을까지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꽃이 아주 화사하고 예쁜데요. 꽃 색깔도 다양하고 한번 심으면 씨가 많이 떨어져서 그 다음 해부터는 매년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피어주는 1년생 꽃입니다. 이거는 따로 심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 발화를 하기 때문에 꽃밭에서 매년 볼 수 있는 꽃이고 너무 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뽑아주거나 뽑아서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되는 꽃이지만 꽃이 아주 많이 피고 오래 피어서 그리고 꽃 자체가 참 예쁩니다. 이렇게 홑꽃도 있지만 겹꽃도 있어서 이 채송화도 정원에서 이렇게 1년생으로 보기 아주 좋은 꽃입니다. 키우기도 쉽고 아주 특이한 꽃이 피었는데요. 여름꽃입니다. 약간 노란빛이 도는 노랑 뻐꾹나리라고 하는데요. 아주 모양이 특이한 꽃입니다. 노지월동 잘하고 아주 강한 햇볕이 있는 곳보다는 반그늘 쪽에 심어 놓으면 잘 자라는 야생화인데요. 또 해가 지날수록 포기가 커지면서 꽃대도 많이 올라오네요. 작년보다 많은 꽃대가 올라왔고 꽃도 많이 피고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꽃인 노랑 뻐꾹나리입니다. 다른 앵초들과는 달리 여름 무렵에 꽃이 피어서 요즘 이렇게 예쁘게 푸는 카파앵초입니다. 꽃 모양이 아주 특이한데 꽃대도 많이 올라오네요. 여름꽃인 아스틸베와 또 꼬리풀, 그리고 봄에 피었지만 아직도 피어있는 완다앵초, 그리고 화사한 채송화, 색이 정말 시원해 보이는 별수국이 흐드러지게 피어서 아주 예쁜 꽃밭이 되었습니다.
정원 곳곳에 이런 꽃들이 피어 있는데요. 봄에 여기저기 심은 겹 임파첸스입니다. 그늘 쪽에 심어 놓으면 꽃이 정말 많이 피고 또 겹꽃이어서 꽃이 마치 장미 같은 모양으로 아주 화사하게 피는 꽃인데요. 겨울 동안 보관을 좀 했다가 정원에 심었습니다. 가을까지 아주 많은 꽃을 피워주어서 정원에 조금 허전하다 싶은 곳에 심어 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곳곳에 겹 임파첸스들이 많이 피어 있고 이것도 노지 월동은 하지 못하기 때문에 겨울에 보관을 했다가 심거나 봄에 모종을 심어야 하지만 꽃이 오래 피기 때문에 정원에 심어서 보고 있습니다. 이쪽 겹 임파첸스는 폭이 더 훨씬 큰데요. 꽃봉오리도 아주 많습니다. 작년에 겹 임파첸스를 정원에 심어서 꽃을 보니까 참 예쁘고 또 꽃이 상당히 오래 피어서 아주 보기가 좋아서 올해는 이곳저곳에 꽃을 심었습니다. 이 겹 임파첸스는 삽목도 아주 잘 돼서 그리고 이 포기가 늘어나면서 줄기가 땅에 닿으면 그 마디에서 다 뿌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또 그걸 잘라서 필요한 곳에 심으면 아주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정원에서 이렇게 예쁜 꽃을 가을까지 보기 아주 좋은 꽃으로 키우기도 아주 쉽고 해서 올해는 많이 심어 놓았는데요. 여기저기에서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이 한 송이 멋지게 피었는데요. 숙근 비올라 중에서 거의 검은색에 가깝게 피는 꽃입니다. 숙근이라 노지 월동을 할 수 있는 꽃이고 또 색이 아주 이렇게 멋져서 심어 놓았는데요. 한 송이가 예쁘게 폈습니다. 겹 샤스타 데이지, 크레이지 데이지라고 하는데요. 꽃들이 아주 많이 폈습니다. 겹이라 혹보다는 풍성한 모습이고 또 꽃잎도 일반 겹하고는 좀 다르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피어서 좀 독특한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꽃이 많이 피고 있네요. 올 봄에 심었던 퀴즈 블랙 퍼플이라고 하는 솔체인데요. 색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봉우리일 때 이런 모습으로 올라와서 꽃이 어떻게 피려나 궁금했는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꽃잎이 하나하나 펼쳐지면서 이런 모습이 됩니다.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이 솔체는 월동도 잘하고 또 꽃도 많이 피면서 오래 피어서 아주 보기 좋은 꽃이어서 작년에 솔체를 보라색을 보았는데 그래서 올해 또 이런 색으로 피는 솔체를 심었습니다.
이것도 여름 이후에 가을까지 보는 꽃으로 키워볼 만한 꽃입니다. 여름꽃으로 아주 훌륭한 스토케시아가 피었습니다. 여름에 덥고 습할 때 꽃이 잘 피어주어서 여름 정원에서 아주 보기 좋은 꽃인데요. 월동도 잘하고 또 월동하고 올라오면 포기도 아주 많이 커져서 꽃도 많이 피는 키우기 아주 쉬운 꽃으로 여름에 덥고 습해서 꽃들이 조금 힘들어하고 잘 피지 못하는데 이 스토케시아는 그런 시기에 아주 잘 피어있는 꽃이라 정원에 심어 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예쁘게 피기 시작했고요. 스토케시아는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요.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피는 스토케시아가 있고 작년에는 꽃이 많이 피지 않았는데 올해는 월동하고 올라오더니 포기도 커지면서 꽃대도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건 살짝 노란색으로 연노란색으로 피는 스토케시아인데요. 이렇게 저희 정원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외에도 흰색도 있고 더 진한 색으로, 진한 보라색으로 피는 스토케시아도 있고 합니다. 여름꽃으로 아주 훌륭하고 노지월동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는 꽃으로 여름 정원을 위해서 꼭 심어서 보시기를 추천드리는 꽃입니다. 숙근 코스모스, 그중에 노란색으로 피는 문빔이 먼저 피기 시작했습니다. 월동 잘하고 매년 잘 올라오는 꽃으로 이 숙근 코스모스는 너무 잘 번져서 땅속에 있는 뿌리로 옆으로 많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잔디엣지로 이렇게 경계를 해서 그 안에 심어주었습니다. 하늘하늘하게 작은 꽃이 아주 예쁜 문빔입니다. 레드 커런트도 열매들이 아주 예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이 될 텐데요. 무덥고 또 비도 많이 와서 습하고 해서 정원의 꽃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또 그때 피어있는 꽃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 시기에 피어있는 꽃들이 또 정원에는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노지 월동이 되거나 또는 되지 않아도 오랫동안 피는 여름에 아주 예쁘게 피고 그 이후 가을까지도 오래 필 수 있는 꽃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